아, 맛있긴 하겠다.
아니, 우리 그때 먹었었어.
그래, 이거 맛있었던 것 같아. 저것도 맛있었어. 두 접시. 맛있겠다.
네, 맛있게 퍼가. 알았지?
맛있게 먹었니 도대체 뭔데? 부담스러워.
이렇게 맛있겠다.
너무 맛있지? 이거야. 이거야.
좋겠다. 교정을 다 끝낸다. 너무 부럽다. 이제 곧 끝날다.
아니, 뭐 끝까지.
맛있지? 엄청 쫀득쫀득해.
아, 이거 봐. 집게 진짜 이상해.
힘이 없네. 힘이 없네, 집게가. 친구가 이틀 만에 뽑아줬어요. 이틀 만에 뽑아준 토끼 인형.
이거 일부러 놔, 마지막에. 마지막. 마지막.
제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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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 잡아, 제발 잡아줘.
와우. 아빠 좀 잘라드리고 갖고 왔어요. 아빠 진짜 초코 케이크 안 좋아하셔갖고 요만큼 잘라드렸거든요. 여기는 아빠가 딸기를 쏙 빼드셨어요. 잘 먹겠습니다. 앞에 먹는 걸 찍었는데 이 초보 유튜버는 녹화 버튼을 안 눌러가지고 먹는 영상이 <laughs> 안 담겼어요. 딸기가 저한테는 좀 셔가지고 딸기는 아빠가 이렇게 쏙쏙 골라 드시고요. 저는 요 아래 빵만 먹고 있어요. 그래서 빵이 더 먹고 싶어가지고 아빠가 딸기를 몇 개 더 드셔주셨어요. 안녕하세요. 저는 오늘 남양주에 다녀오려고요. 저 사실 혼자 운전해서 그렇게 멀리 가는 거 처음이라 가지고 좀 떨려요. 동생이 남양주에 살고 있는데 가서 동생도 잠깐 보고 그리고 제가 좋아하는 빵들도 좀 사오려고요. 안전운전해서 잘 다녀오겠습니다. 주차장을 찾다가 굉장히 좀 멀리 있는 공영 주차장에 주차를 하게 됐는데 운동 삼아 좀 걸어보려고요. 원래 밖에서 이렇게 카메라 들고 말하는 거 좀 많이 아직 힘든데 여기서는 가능하겠는걸? 여기 너무 좋다. 빵 사러 가자. 빵 사러 가자. 맛있는 빵. 우와, 진짜 운동하기 엄청 좋겠다. 집 앞에 이런 데 있으면은. 난 그래도 안 할 거야, 아마.
어제 남양주에서 사온 빵입니다. 이거는 치즈 타르트고요. 이거는 조금 원래 크기가 조금 있어요. 초코 파운드 케이크? 뭐 그런 건데 냉장 보관을 해야 한다고 하셔가지고 먹을 만큼만 잘라왔어요. 이거는 생크림 카스테라입니다. 안에 크림은 없어요. 이게 만드실 때 생크림을 사용해서 만드셨대요. 엄청 폭신폭신, 퐁신퐁신해요.